제삿날이 되면은 이제 진설을 한다 그러잖아요. 제사 음식을 이렇게 이제 진열하는 거를 진설한다 그래요. 한문으로 진설을 하는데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홍동백서. 동쪽에는 빨간 걸 놓고 서쪽에는 하얀 거를 놓는다. 그러면은 자, 내가 볼 적에는 여기가 동쪽이에요. 왼쪽이, 여기가 서쪽이에요. 그죠? 여러분이 볼 때는 반대잖아요. 동양하고 서양하고는 이게 달라요. 저 영국에 가면은 차가, 우린 차가 이렇게 가고 저쪽에 이렇게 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린 지금 어, 오른쪽으로 가고 있어요. 저쪽에서 봤을 때. 저 사람이 왼쪽으로 오고 난 오른쪽 가는 거란 말이에요. 이 교행을 하는데 저 영국이나 인도는, 아니 일본은 반대로 됐어요. 내 오른쪽으로 지나가요. 저 차가. 운전을 하는데 그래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우리나라식으로 운전했다가 그냥 사고가 나는 거예요. 그게 달라요. 그게. 제사밥을 받아먹는 사람을 중심으로 하는 거예요. 나를 중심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봤을 땐 이제 나를 중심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나를 중심으로 해서 빨간 건 왼쪽에 놓고 하얀 건 서쪽에 놓는 거예요. 이 중심이 문제예요. 이 설명이 안 돼 있어요. 그게 조율시 그래요. 대추조자, 밤율자, 감시자, 배이자. 그러면 그 대추를 맨 왼쪽에 놓고 밤을 그 다음에 놓고 그다음에 감을 놓고 배를 놓으라는 거예요. 이게 조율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돌아가신 영가를 중심으로 조율시가 돼야 되는 거 아셨죠? 네, 그럼 간단해요. 그 다음에 자면우병이라 그랬어요. 왼쪽에는 국수, 오른쪽에는 떡을 놓으라 그랬어요. 네.
어쨌든 이 왼쪽이 우선이에요. 저 좌의정, 우의정 할 때도 좌의정이 높은 거예요. 우의정이 진급을 하면 좌의정이 되고 좌의정이 진급을 하면 영의정이 되는 거예요. 이제 국무총리가 되는 거예요. 요즘에 좌의정, 우의정은 부총리가 되는 거고. 그래서 이 동쪽이 선입니다. 그 다음에 생동숙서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생은 동쪽에 놓고 익힌 것은 서쪽에 놓는다. 그러면 생어는 뭐, 뭐, 뭘까요? 김치 종류는 삶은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삶지 않은 거는 동쪽에, 삶은 거는 서쪽에, 이런 소리예요. 생동숙서라 그랬어요. 건자 수부라. 마른 음식은 왼쪽에 놓고 젖은 음식은 오른쪽에 놓으라는 거예요. 국물이 있는 것들. 그 다음에 바짝 마른 거는 왼쪽에, 국물이 있는 거는 오른쪽에, 이렇게 놓으라는 거예요. 좀 이해가 되시나요? 네, 그 다음에 반서갱동 그랬어요. 밥은 서쪽에 놓고 국은 동쪽에 놓는다. 그럼 젓가락은 어느 쪽에 놔야 될까요? 서쪽에 놔야죠. 그러니까 내가 이제 밥을 먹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밥을 먹을 때 밥은 왼쪽에 놓고 국은 오른쪽에 놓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밥을 먹게 되면은 밥을 이쪽에 놓고 국을 이쪽에 놔야 되겠죠. 숟가락 이쪽에 놓는데 죽은 사람 위주니까. 그래서 밥은 왼쪽에, 국은 오른쪽에, 숟가락도 오른쪽에 놓습니다. 그것을 반서갱동이라고 그래요. 밥반자, 갱이라는 국갱자예요. 국을 갱이라고 그래요. 어, 요런 저 순서가 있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이게 상례라고 그러는 게, 제사의례라고 그러는 게 옛날에 만들어졌잖아요. 아, 지금 만들었으면 이렇게 하겠어요? 지금 이렇게 안 해요. 지금 만약에 만들어졌으면은 피자는 동쪽에, <laughs> 통닭은 서쪽에 그럴 거예요. 어, 콜라는 오른쪽에, 이렇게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지만은 시대에 따라서 우리가 옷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꼭 전통을 고수하는 사람이 있어요. 옛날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탱화를 만들 때 나는 절에 가면 사천왕이라고 있잖아요. 사천왕 무섭잖아요. 이렇게 네 군데 동서남북에 사천왕이 있단 말이에요. 원래는 이게 절이면은 동서남북의 코너에 있는 건데 한테 모아놓다 보니까 한꺼번에 모아진 거예요. 이 절을 지킨다는 뜻이에요. 나는 탱화를 만들 때 육군 참모총장, 해군 참모총장, 그 다음에 공군 참모총장, 그 다음에 해병대 사령관, 네 구청에다가 사천왕으로 딱 모시려고, 탱화에도 모시려고 그랬더니 난리가 났어요. <laughs> 난리, 할 수 없이 내가 주지지만은 사천왕을 놨단 말이에요. 아, 나 지금도 바꾸고 싶어요. 그리고 저 탱화에도 보면은 오선녀가 있어요. 맨 위에. 선녀가 보이죠? 근데 맨 꼭대기에 선녀가 있고, 그러니까 선녀가 뭐냐면은 밥을 날라오고 또 음악을 연주하고 차를 타오고 이런 역할이에요. 오선녀가 이렇게 있는데 이제 저 두 명을 갖다가 육군하고 해군 병사만 그렸어요. 가운데 선녀를 놔두고 절충이 돼버린 거예요. 예, 저걸 이제 저거는 육해공 병사로 바꿔야죠. 그래서 예, 제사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지수도 생각하지 마시고 그저 돌아가신 분이 좋아하고 내가 좋아하는 거, 먹을 수 있는 거, 맛있는 것만 종류도 따지지 마시고 올려놓고서 절하면 돼요. 아셨죠?
네.
음. 거기다 이제 지방을 쓸 수 있으면 아버지면 현고학생 부군 하면 되겠지만은 그거 쓸 줄 몰라. 그러면 그냥 망 아버지 그러면 돼요. 망 어머니 하면 되는 거예요. 그 육아 충문에도 보면은 예를 들어 계룡시장이 이제 아버지인데 망 계룡시장 신이 일어났어요. 성도 이름도 없어요. 음. 그럼 자식이 지내니까 귀신같이 알고 오는 거예요. 그렇게만 해놔도 벼슬을 썼어요. 벼슬 이름으로 안 쓰고. 근데 절에서는 본하고 이름을 쓴단 말이에요. 관계하고.
그거 좀 다른데 그것도 어려우면은 그냥 아버지 해놓어도 해요. 어머니 해놓으면 돼요. 그거나 국회의원 행거는 뭔 상관이 똑같지. 응? 아셨죠?
네.
그렇게 그냥 쉽게 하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제사는 지내야 돼요. 반드시 지내야 돼요. 요 지난번 백중날 여러 가지 뭐 그 참 신기한 일이 많았는데 저 서울에 사시는 보살님이 새벽에 꿈을 꿨대요. 꿈을 꿨는데 옷을 사 입는다고 저 이제 옷집에 가서 뭐 옷 파는 가게에 가가지고 옷을 이렇게 입었더니 크더래요. 맞는다고 갈아입었더니 커가지고 다시 또 이것도 입어보고 저것도 입어보고 아 그냥 여러 벌을 입어도 크고 작고 맞는 게 없더라는 거예요. 그게 입어보다 깼대요. 무슨 꿈일까요 그게? 이상하다. 이게 무슨 꿈인가? 걔 여기로 왔는데 이제 그 보살님이 양보하는 마음이 많아가지고 앞줄에 서도 되는데 맨 뒤에 가서 쓴 거예요. 그날 여러분들 백중날 그 종이로 만든 옷 다 이렇게 막, 막 열대 개씩 가, 가지고 갔죠, 이렇게. 하니까 맨 뒤에 섰더니 아 자기 앞에서 딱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지위가 <laughs> 하나도 없더라는 것도 딸릴 수도 없고 뺏을 수도 없고. 아 그러려고 그 꿈을 꿨구나. 에? 이게 귀신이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아니 나를 이 세상 구경을 시켜주고 나를 키워줬는데 일 년에 한 번 그걸 못 지내요, 그래? 다 바쁘다는 건 핑계예요. 만약에 내일 정 바쁠 것 같으면 오늘 지내면 돼요. 오늘도 바쁘면 일주일 전에 지내도 돼. 그래도 귀신같이 온다니까요. 늦었어. 늦, 늦, 늦었으면 늦은 다음에 지내면 되는 거예요. 안 될 게 뭐 있어요. 귀신같이 알고 오는데. 지내기 싫어서 그런다 이 말이에요. 영, 정 바쁘면은 미리 날짜를 정해가지고 주말로, 예? 아, 요새 생신도 미리 하잖아요. 괜찮아요, 제사도. 미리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반드시 지내야 돼요. 근데 내가 만약에 참석할 수가 없다. 그러면 내가 지내야 되는 거예요. 형님네 집에서 지내더라도 내가 지내야 되는 거예요. 자식됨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저 미국 살고 한국 사는데 미국 아들이 어떻게 오겠어요? 미국에서 지내라 이거예요. 형이 지낸다고 해요. 뭐 안 지내면 안 되는 거예요. 미국에서도 지내고 한국에서도 지내고. 그러면 귀신이 왔다 갔다 하면서 먹는다니까요. 아셨죠?
네.
제사는 먹고 안 먹고를 떠나서 정성이란 말이에요. 성이에요.
그 얼마나 시, 신기해요, 꿈이. 어, 이 보살님은 꼭 와서 기도하러 올 때마다 그런 꿈을 꾸는데 신기하게 이렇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를 지내야만 좋은 일이 많이 있다. 자식이 할 일을 안 하면은 복을 받을 일이 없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근데 꼭 제사 지내는 사람만 이 소리를 듣고 제사 안 지내는 사람은 이 소리를 못 들어. 맨날 지내는 사람만 듣는다. 뭐 이게 또 희한한 일이요. 아, 제사를 안 지내는 사람이 드려야 되는데 안 지내는 사람은 들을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 받을 기회가 없는 거예요. 들은 사람은 또 들어도 괜찮아요. 또 들어도. <clears throat> 그것도 맞는 말인데 그 집을 질 때나 산소를 안 칠 때 어, 이게 남쪽을 향해서 집을 짓잖아요. 근데 이 집이 동향이에요. 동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또 서쪽을 바라보고 또 있단 말이에요, 집이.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좌향을 막론하고 왼쪽이 동이 되는 거예요. 왼쪽이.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왼쪽이. 집이 틀리잖아요. 아니, 절도 보면 북향절이 있어요. 남향절이 있죠. 그럼 북향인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차릴 수가 없잖아요. 자, 그러면은 북향사배 조선 시대에 이제 선비들이 임금님한테 뭐 절을 한다고 이제 경복궁이 이제 남쪽을 모르고 서울에 있으니까 남쪽에 있는 사람은 전부 북쪽을 향해서 절을 하는 거예요. 임금한테 절을 한다고. 이제 저 유배 떠날 때도 유배지에 도착해서도 임금한테 절한다고 이렇게. 근데 북쪽으로 귀양을 간 사람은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면? 남쪽으로 바라보고 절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남쪽을 바라봤을 때는 동쪽이 맞는데, 그러나 아니 북쪽에서 남쪽으로 봤을 때는 반대가 돼버렸잖아요. 그때는 어, 어, 어느 쪽에 있든지 간에 왼쪽이 우위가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꼭 동쪽만 해가지고는 안 돼요. 그건 위치는 이, 이 제사상도 이게 놓을 때가 이게 북향으로 놓을 수밖에 없을 때가 있다. 집이 북향이에요. 그러다 문집 출입문 쪽에다 놓을 수는 없잖아요, 제사상은. 그럼 북쪽을 향했는데 그럼 어떻게 해?
그때는 반대가 되지만 어쨌든 왼쪽이 동쪽이 이해가 되시죠? 어, 그러니까 그때는 <laughs> 자양도 찾지 말아라. 예. 꼭 홍동백서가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죽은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예, 밥을 먹는데 국그릇, 밥그릇은 왼쪽에 놓고 국그릇은 오른쪽에 놔라 이거예요. 이 국향집에서는 또 도로 앉으니까 그럴 땐 또 이 밥그릇이 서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서쪽이 동쪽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오늘도 또 이렇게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동참하시는 공덕이 엄청납니다. 미래에 큰 복을 받으시고 좋은 일이 있으실 겁니다. 마치겠습니다.